안녕하십니까. 마음도 생각도 뜨겁게 하루 시작합시다. 폭우로 인한 피해로 매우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하루빨리 장마가 끝나고 열정의 여름을 기대합니다. 뜨거운 생각, 뜨거운 말, 뜨거운 감정과 뜨거운 표정, 뜨거운 관계, 뜨거운 나, 복잡한 삶이 아닌 단순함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스쿨존에서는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 양보운전하세요. 여러분, 당신은 최고이십니다. 감사합니다.